금융감독원은 25일 국내은행의 원화대출 연체율은 0.44%로 전월말 대비 0.06%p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. 9월 중 연체채권 정리 규모가 신규 연체 발생액을 상회하여 연체채권 잔액이 1조 원 감소했습니다. 대기업 대출 연체율은 전월말 대비 0.03%p 하락했고 개인사업자 대출 연체율은 전월말 대비 0.06%p 하락했습니다. 가계대출 연체율은 전월말 대비 0.04%p 하락했으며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은 전월말 대비 0.01%p 하락했습니다. 금융감독원은 신규 연체 발생 추이 등에 대해 지속 모니터링하는 한편 충분한 대손충당금을 적립함으로써 손실흡수 능력을 강화해 나가도록 유도할 예정이다라고 감독 방향을 밝혔습니다.